민섭이가 이틀 연속 밤 11시부터 새벽 5, 6시까지 자는 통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깊게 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산 모드가 시작되었습니다.
엄마가 마침 커피를 마시고 싶습니다. 엄청난 소리가 나는데요. 어? 다시 잡니다. 실은 지금 3시간째 자고 있어요. 시끄러워서 깬 건 아닌 것 같은데. 베네치 웃습니다. 민섭인 정말 순합니다. 어제 할머니, 할아버지, 작은 아빠를 보고 피곤했는지 재주를 부리고 나서는 푹 잤습니다. 이제 일어날 때가 됐어. <laughs> 다시 자려나 봅니다. 배고프면 오물오물거리다 깨는데 아직 오물오물거리진 않네요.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죠?
동백 씨는 내가 지킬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이고, 침을 질질 흘렸어요.
짜증나게.
민섭아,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지, 엄마랑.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죠?
뭐요? 돈
엄마랑 닮았나요? 엄마랑 닮았나요?
5시가 뭘 알겠냐?
엄마랑 닮았어요? 엄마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죠?
아, 뭐 똥파리만 꼬이나 몰라. 아니, 최민수 홍식이가 몇 마리냐고.
아, 민섭이 기분이 좋아요? 뭘 보고 있는 거야? 민섭이 양말이랑 로션 든 가방 보고 있는 거야?
쟤는 뭔데요? 저도 딱
딱 한 번
민섭이랑 엄마랑 이마가 똑같네. 엄마랑 이마가 똑같네. 어머. 다리가 매우 튼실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그만해요. 그만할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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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좀 쉬실게요. 이쪽 보고 쉬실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이 보내드리라.
아이고, 아이고.
네 덕에
잘했어요.
따숩게 가신다더라.
그래도 아직 혼자 뒤집지 마요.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천천히 큽시다.
딸 좀 그냥 봐주시면 안 돼요?
천천히 큽시다.
우리 동배는 인생이야 구비구비 고달펐던 애 맞아요. 근데 거기 지 탓 한 개도 없고요. 다 제 탓이거든요. 나만 떨궈내면 그냥 가볍게 훨훨 살아갈 애예요. 아유, 더 말씀하세요. 아주 죽겠는 사람한테 참.
뭐라는겨?
제가 더 불편할 얘기 좀 드릴게요. 사실 저 죽을 날 받아놓고
뭐라는겨?
딸 보고 싶어서 왔어요. 와서 보니까 용식이도 좋지만 나는 회장님이 참 미덥더라고요.
<laughs> 뭐라는겨? 엄마한테 뭐라는 거야?
내 애기 좀 품어주세요.
응,
한 번도 공짜가 없던 동백이 인생 공짜 엄마 한 번만 돼주세요.
응.
동백이 아시잖아요. 딱하다 약하다 품어주시면 절대 그 마음 잊을 애 아니에요.
어.
나중에 외롭지 않게 아마 해드릴 거예요. 도와주러 왔다가 내가 참 따숩게 갔거든요.
민섭아, 다시 한번 해볼티요? 응이야, 응이라 그랬다. 자, 옆으로 뒤집어 볼게요. 굴러보세요. 아니야? 옆으로 뒤집어 볼게요. 호잇!
행복해야 애도 행복한겨. 지금이야 애니께 모르지. 엄마 인생 고생 많이 먹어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자식이 장작으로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필구한테만 뭘
100일 된 애기처럼 목을 가눠요.
네 인생, 네 인생.
맞아요. 어이구, 어이구.
필군이 덕순이를 다 제껴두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뭘 뒤지게 모지게도 못 해보시고 100이세요?
제자리 기기 하는 거예요?
해주고 말고야 니들 쪼개고
오, 힘들어, 힘들어. 그만할까? 그래, 그래, 그만하자.
그래도 기어코
굴렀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얼굴이 빨개요.
내가 너를 아주 귀하게 귀하게 받을게.
<laughs> 어이구, 어이구, 푹 쉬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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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아이고, 힘들구만. 생후 1개월 차. 아이고, 힘들구먼.
용식씨가 회장님 닮아서 그렇게 따뜻했나 봐요.
아이고, 힘들구먼.
곽덕순이 아들이 곽덕순이를 닮으면 네가 안 좋아할 재간이 있어?
아이고, 힘들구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웬일이야? 어, 아니야?
음.
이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